베버리지 곡선은 노동력의 공급과 수요의 관계를 그린 그래프입니다. 필립스 곡선과 이름, 구조, 모양이 굉장히 비슷한데 용도는 좀 다릅니다. 베버리지 곡선 역시 가로축에 실업률을 놓습니다. 노동력의 공급입니다. 세로축에는 빈 일자리, 구인율이 들어갑니다. 노동력에 대한 수요입니다. 세로축의 빈 일자리, 노동 수요가 늘어나면 가로축의 실업, 가용한 유휴 노동력의 공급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베버리지 곡선도 좌상향, 우하향하는 특성을 갖습니다. 베버리지 곡선 역시 원래 원점을 향해 볼록한데 지금은 특히 L자로 꺾여 있습니다. 실업률이 이미 굉장히 낮아진 때에는 구인이 늘어나도 실업은 더 이상 줄어들기 어렵습니다. 원하는 인력이 별로 남지 않아서 채용을 늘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베버리지 곡선은 거의 수직선으로 올라갑니다. 노동력 구하기 경쟁이 심해져서 임금 상승률이 대폭 높아집니다. 이 구간에서 노동에 대한 수요가 다시 냉각하고 구인율이 낮아지기 시작해도 한동안 실업은 별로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업의 증가 없이도 임금 인플레이션을 낮추어 소프트 랜딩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베버리지 곡선이 평평하게 바뀌는 변곡점에 도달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노동 수요가 조금만 더 줄어도 실업이 본격적으로 증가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토퍼 월러 미 연준 이사는 구인율이 4.5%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도록 노동에 대한 수요를 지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뜻을 지난 1월 연설에서 밝혔습니다.